연준의 당국자로부터 금리 인상 카드를 배제하지 않고 있다는 발언이 나왔습니다. 인플레이션 재반등 우려가 지속되고 있는 가운데 미국 경제에 대한 소비자들의 인식을 보여주는 오월 소비자 신뢰지수도 깜짝 반등했습니다. Fed 내에 매파 성향으로 평가되는 닐 카시카리 미네아폴리스 연은 총재는 런던에서 열린 국제통화정책 포럼에 참석해서 정책 경로에 대해 그 어떤 것도 배제해서는 안 된다면서 이같이 밝혔습니다. 그는 최근에 인플레이션이 횡보하고 있다면서 물가 전망에 대한 확신을 갖기 위해서는 좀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고 진단했습니다. 카시카리 총재는 금리 인상 가능성을 완전히 배제하지는 않았다면서 금리 인상 확률이 낮기는 하나 테이블에서 제외하지 않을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최근에 공개된 오월 에프오엠씨 의사록에도 일부 참가자들이 필요시 정책 강화에 나서야 한다는 의견을 낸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다만 그는 최소한 유월과 칠월에는 금리 인상에 나서지 않을 것으로 예상된다고 덧붙였습니다. 카시카리 총재는 올해 연방공개시장위원회 에프오엠씨 회의에서 투표권은 없습니다. 카시카리 총재는 현재 오 점 오 퍼센트인 미국의 금리가 제약적이라고 평가하면서 물가 안정 목표 이 퍼센트로 지속 하락한다는 확신이 들 때까지 필요한 만큼 오랫동안 현 수준에 머무를 수 있다고 Fed의 고금리 장기화 기조에 재차 힘을 실었습니다. 올 들어서 강한 경제 지표, 인플레이션 재반등 우려가 확인이 되면서 Fed를 둘러싼 금리 인하 기대감은 후퇴한 상태입니다. 최근에 공개된 사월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예상치를 하회했음에도 시장에서는 Fed가 당분간 동결을 이어갈 것이라는 전망이 좀 더 우세합니다. 시장은 현재 Fed가 구월 에프오엠씨까지 금리를 동결할 가능성을 오십오 퍼센트 가까이 반영 중입니다. 미국의 컨퍼런스 보드 소비자 신뢰지수도 반등했습니다. 높은 물가와 금리로 이중고를 겪고 있는 미국 소비자들의 경기 전망이 사 개월 만에 반등했습니다. 현지 매체들은 고금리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탄탄한 노동시장이 긍정적인 전망으로 이어졌다고 진단하고 있습니다. 경제조사단체 컨퍼런스 보드에 따르면 백이로 사월에 구십칠 점 오 대비 사 점 오 포인트 상승했습니다. 이는 월가 전망치 구십육도 훨씬 상회한 것입니다. 미국의 소비자들이 경제를 긍정적으로 바라보고 있고 경제 회복력이 확인되고 있다는 뜻입니다. 이 지수는 경제활동에 대한 소비자의 신뢰 수준을 측정을 하고 전체 경제활동에서 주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소비자 지출을 예측하는 선행 지수입니다. 이 수치가 높으면 소비자가 향후 경기를 낙관적으로 본다는 뜻입니다. 소비자 신뢰 지수는 매월 마지막 화요일 공개되는 경기 선행 지수입니다. 지난 천구백팔십오 년도 응답치를 백 기준으로 정해져서 경제 전망 변화를 표현을 합니다.
이번 조사에서는 십이 개월 기대 인플레이션율도 오 점 사 퍼센트로 소폭 상승했습니다. 이에 따라서 내년에 금리가 더 높아질 수 있다는 응답 역시 약간 늘어났습니다. 미국은 소비자들의 지출이 국가 경제를 좌우하는 만큼 소비자들의 씀씀이를 결정하는 경기 전망에 주목을 하고 있습니다. 미국 상무부 경제분석국에 의하면 미국인의 개인 소비 지출 피씨이 개인 소비 지출은 올해 일, 사분기 기준 미국 국내 총생산의 약 육십팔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국내 투자자들이 보유한 미국 주식 규모가 역대 최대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지지부진한 국내 증시와는 달리 미국 증시가 연일 신고가를 쓰면서 강세를 나타내자 투자 심리가 몰린 때문으로 보입니다. 개인 투자자들의 해외 주식 투자 잔액 중에 미국 주식의 비중이 구십 퍼센트에 육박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해외 주식 그러면 거의 다 미국 주식으로 보면 됩니다. 인공지능과 가상자산 시장이 주목을 받으면서 상위 열 개 순매수 종목 가운데 기술주의 비중이 오십 퍼센트에 달하는 등 투자 쏠림 현상도 두드러지고 있습니다. 증권가에서는 대선 전까지 미국 증시는 꾸준히 오를 것으로 보고 있고 글로벌 증시의 상승 요인 중에 하나였던 인공지능 붐이 지속될 것으로 내다보고 있습니다. 일명 서학개미의 해외 주식 보관 잔액 중에 미국 주식이 차지하는 비중이 이천이십이 년도 말에 칠십구 점 구 퍼센트, 팔십 퍼센트에서 지난해 말에는 팔십팔 점 오 퍼센트로 상승을 했고 이달 들어서는 구십 퍼센트에 육박하고 있습니다. 지난 이십 일 기준 미국 주식 비중이 팔십구 점 삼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반면에 일본은 사 점 팔 퍼센트, 홍콩 이 점 일 퍼센트, 중국 일 점 일 퍼센트, 유럽은 영 점 사 퍼센트. 다른 나라의 주식 비중은 상대적으로 아주 적었습니다. 그래서 해외 주식 투자 그러면 열 개 중에 아홉 개, 구십 퍼센트는 미국 주식이라 보면 됩니다. 한국예탁결제원에 따르면 이달 국내 투자자들의 미국 주식 보관 금액이 백오조, 백조가 넘어갔습니다. 관련 집계가 시작된 지난 이천십일 년 이후 월별 기준 역대 최고치입니다. 증권가에서는 미국 증시의 강세가 오는 십일월 대선 전까지 이어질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모멘텀이 계속되는 만큼 Magnificent Seven 이 종목들을 중심으로 비중을 늘리는 것이 유효하다라는 분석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들께서 당연히 각자 본인이 판단하고 본인이 결정할 문제예요. 모든 것은. 제가 말씀드리는 것은 여러분들의 결국에는 다 참고 자료입니다. 그것을 참고로 해서 여러분들이 본인이 다 결정하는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애플, 알파벳, 아마존, 엔비디아, 메타, 테슬라 각자 직접 투자하는지 그거는 각자 알아서 하십시오. 그러나 안전을 위해서 이 종목 모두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투자하면 충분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더군다나 우리가 투자하는 종목들이 개별 종목으로 다 하다 보면 수십 종목이 될 거예요. 지금 우리가 투자하는 이 엑기스 이티에프 종목들에만 투자해도 충분하리라 생각이 듭니다. 마찬가지로 반도체도 마찬가지죠. 타이거 미국 필반나가 있죠. 코덱스 미국 반도체 이미 다 설명드렸죠. 또 에이스 글로벌 반도체 탑사가 있고 또 소울 한국형 글로벌 반도체도 있고 말이죠. 그래서 이런 반도체에서 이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 또 빅테크주들 이런 종목들 중에서 하나, 엔비디아 같은 경우 이렇게 많이 올랐는데 삼십칠 달러에서 육백육십일 달러까지 이렇게 이십 배 가까이 올랐는데 단 오 년 만에, 야, 이거 앞으로 또 오르겠나? 당연히 또 시장에서는 오른다고 보고 있습니다. 에이아이 시장이 이제 시작이기 때문에 에이아이의 가장 대표적인 것이 엔비디아 아니겠습니까? 그러니 엔비디아 한 종목만 보고 또 앞으로 이만큼 오를까? 알지는 못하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 안전하게 이티에프에 투자하는 것이 훨씬 나으리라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아무리 국내의 종목들이 좋아도 지금 에이아이에 투자하는 이티에프 종목들도 미국의 종-, 개별 종목으로 구성된 종목들은 딱 한 달만 봐도 십 퍼센트 가까이 수익이 나오고 있는데 반해서 국내 이 개별 종목에 투자하는 에이아이 이 이티에프 종목들 보면 완전히 마이너스에 나와 있어요. 그래서 앞으로 이것은 딱 일 년만 보는 것이 아니라 오 년, 십 년 해가 갈수록 수익률의 차이는 점점 벌어집니다. 우리는 이것을 알고 있기 때문에 일 등 시장에 투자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